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감사합니다. 현대위아 평균가가 칠만 이천 원이고요.
네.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음, 뭐 평균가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추가 매수를 좀 하셨나 보네요.
네, 좀 했어요.
네, 네. 일단 뭐 현대위아라는 이 종목은요, 나쁘진 않아요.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움직이려면은 다른 테마들을 좀 주고 나가야 되고 얘들, 얘들한테 이제 분위기가 좀 약간 이렇게 몰려 들어와야 돼요. 근데 음, 아직까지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안 보여지죠.
네네.
대신에 조금 이제 현대위아의 주가는 안 보여진다고 볼 수 있지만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자동차 부품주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곤 있어요.
네.
저점에 있는 종목들이 살살 살살 올라가고 있고 소형주라고 하죠.
네.
가벼운 종목부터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지금 태풍이 부는데 태풍이 불기 시작하면은 바람이 서서히 강해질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럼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처음에는 가벼운 먼지부터 움직이지 돌멩이부터 움직이진 않잖아요. 그죠?
네.
그런 느낌이에요. 자동차 부품주 쪽으로 바람이 슬슬슬슬 불고는 있는데 서서히 강해지겠지만 지금 불고는 있는데 소형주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현대위아도 올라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네.
대신에 완성차들은 조금 힘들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어찌됐든 자동차 부품주 쪽으로서는 수혜가 있을 것이다.
음.
자율주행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아직까지 이야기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현대위아는 장기 보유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생각이 듭니다. 그 장기라고 하면 결국은 올라올 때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올 홀딩에서 가져가시면 되고 추가 매수를 지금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오만 원대 지금 뭐 이렇게 박스권 만들면서 버텨주고는 있는데 여기가 다음번에 지지가 된다면은 조금 이제 뭐 인상적인 모습이 되겠지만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 계단식으로 한번 더 떨어지면서 사만 원대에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어요. 삼만 원이라던가. 그러면 추가 매수를 저기서 하는 게 낫는 거지 굳이 여기서 추가 매수를 서두를 이유가 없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기까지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봅니다. 그래서 저기까지 내려가면 오히려 기회라고 보는 거지 저게 위기라고 보지 않아요. 시청자님 입장에서 위기로 보겠죠.
네.
칠만 이천 원 샀는데 삼만 원까지 빠진다고요? 반토막이잖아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난 안 들고 있는데 칠만 원 사는 것보다 삼만 원 사는 게 낫지 않습니까? 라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식은요, 들고 있는 사람과 안 들고 있는 사람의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냥 괜히 사서 고생하지 말라는 게 그 말인 거예요.
그, 네네.
왜 사서 이렇게 떨어지는 걸 무서워합니까? 라고 하는 게 제 말인 거예요.
음.
왜 맨날 작년부터 제발 주식 사지 마세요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네.
안 사면은 전부 다 쌉니다. 싸면은 그때는 전부 다 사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랬는데 지금은 시청자님 또 무서워지겠죠. 어쨌든 최근에 이렇게 육만 구천 원대까지 올라왔을 때 비중을 좀 줄여내는 것이 오히려 좋은 선택이었으나 어, 그렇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저는 상관없다 보고요.
네.
다행스럽게도 삼만까지 안 빠지고 오만 원만 지지가 된다면은 아마 이번 상승 때 칠, 팔만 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있어 보이니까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자. 그래서 올라갈 때 본전 정리하시고 윗돈 본전에서 절반이라던가 삼분의 일 정리하시고 나머지로는 팔만 원대까지 노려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전략을 들어봅니다. 대신에 이제 오만 원대에서 자리 잡는 모습이 지금 이제 여기서 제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싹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오만 원대 자리 잡는 모습이 일단은 조금 어 괜찮을 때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두루뭉실하게 표현한다면 괜찮을 때 좀 횡보를 하면서 거래량도 좀 발생이 되고 거래량 발생 안 된다고 하더라도 좀 뉴스가 있거나 하여튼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때 상황에 따라 가지고 저기가 괜찮아 보이면 저기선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진행하는 것도 괜찮은데요.
아, 네.
그거는 그때 돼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만 원 내려오면은 그때 전화를 한 번 더 주셔도 괜찮겠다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